3학년 스로잉. 아, 저런 매너 페어플레이 매우 좋습니다. 박수. 김희준 선수 헤딩으로 받아보지만 안되고 유영 선수 올라옵니다. 2학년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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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지금 3학년 스로잉.
다 빼고 먹어라.
고성준 선수, 고성준 선수 드리블 칩니다. 자, 앞으로 띄워주지 않고 반대로 제낀 후에 줍니다. 이태영 선수 슛! 선방! 김경희 선수에게 전달됩니다. 그대로 전달됩니다. 자, 이러고 혼자 넣을 능력이 되는 선수죠? 아, 김민준 선수 창원과학고등학교에서의 득점 기회를 놓칩니다. 김영희 선수 약간 첼시의 그 은골로 캉테 선수를 닮았네요. 대신 골킥. 골킥 날아갑니다. 앞에서 커팅. 김영희 선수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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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현승 선수. 문현승, 문현승. 아, 미끄러지고 맙니다. 자, 이태영 다시 올라갑니다. 2학년 공격. 역습. 역습 찬스. 수비 3대 공격 4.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슈팅! 아, 키퍼 선방. 아, 방금 구석으로 잘 갔는데 잘 막았죠? 자, 2학년 코너킥. 다시 한번 2학년 코너킥. 반대쪽 골대 수비 선수, 공격 선수 함께 쉬고 있네요. 커팅하는데 아쉽게 다시 2학년 연결되고 다시 한번 기회 커팅합니다. 송재 선수 앞으로 연결합니다. 하지만 유영우 수비수 와서 맞고 김민준, 아, 막힙니다. 좋은 기회. 아, 장대 골키퍼 잡아줍니다. 장대 골키퍼 바로 골킥 연결. 하지만 2학년에게 다시 연결되고 이태영 선수 한번 제끼고 슈팅합니다. 아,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양팀 다 좋은 득점 기회를 두 번씩